시제, 현재 완료 긍정문. 3학년 책이라서 현재 완료부터 나오는 거예요. 원래 시제는 tense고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현재는 현재의 사실, 현재의 반복되는 동작, 반복되는 습관이나 동작, 절대 불변의 진리, 과학적 사실, 속담, 격언, 신용과 함께 쓰이고, 그 다음 always나 every, usually, often, never 등의 부사와 함께 쓰이기도 하지요. 그 다음 과거 사실은 과거의 사실, 역사적 사실, 과거에 반복되는 습관이나 동작. 미래는 단순 미래. 난 죽을 거야. 나이가 들어서. 난 먹을 거야. 의지 미래. 예정된 미래. 시간표 같은 게 be going to. 그런데 이 동사가 완, 갈, 완, 올래, 출발할 갈, 도착할 착 동사라던가 미래 부사구 뭐 tomorrow 라던가 몇 분 있다가 라던가 이런 미래 부사구와 함께 쓰이면 현재나 진행형 시제를 써도 미래를 대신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Show Me the Grammar나 문법으로 writing에서 1권에서 일단 확인을 한 거예요. 그 다음 우리 여름에 했었던 Grammar Q 빨간색 그런 시리즈에서 이제 했었던 거고. 그 다음 나오는 게 진행의 시제. 진행의 시제는 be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MR is면 현재 진행형, was나 were이면 과거 진행형, will be면 미래 진행형. 얘는 어렵지 않은데 진행형 불가 동사가 있었죠. 진행형을 쓸 수 없는 거. 어떤 거? 경민아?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그치?
네.
문법책을 끝내는데 질질질 끌어가지고요. 그 다음 정규야, 진행형을 쓸 수 없는 동사. <laughs> 지우야, 진행형을 쓸 수 없는 동사. 예은이, 인식동사, know와 같은 상태동사, resemble과 같은 감정동사, 감각동사, 소유동사. 오늘 소유하다 단어 뭐였죠? 오늘 소유하다 단어?
소유하다요?
Possess. 이런 것들은 진행형을 쓸 수 없는 거예요. 그 다음 완료 시제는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 게 현재 완료죠. 그래서 she lost her key. 그녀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그러면 지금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게 뭐죠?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면 안 되니까 선생님이 물어본 거죠? 모른다. 과거에 잃어버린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야 되잖아. 현재 완료는. 근데 얘는 단순 과거라서 잃어버렸는데 찾았을 수도 있고 계속 없을 수도 있고 그랬잖아요. 그치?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에 잃어버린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서 그녀가 열쇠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지금도 없다. 이럴 때 쓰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되고, 용법은 경험, 계속, 결과, 완료. 이제 2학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아까 다른 어머님한테 상담 드렸지만 중간고사가 없는 걸로 나왔잖아요. 그럼 범위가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중간에 두 단원, 기말에 세 단원 이렇게 보거나 두 단원, 두 단원 아니면 세 단원, 두 단원 이렇게 보는데 기말고사에 한꺼번에 보면 내 생각에는 네 단원 정도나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돼. 뭐 다섯 단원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럼 이거를 잘라서 보던 것을 한꺼번에 보고자 하니까 시험이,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 선생님들이 애들이 너무 힘들까 봐 쉽게 내실 것 같잖아요. 근데 잘하는 아이들은 무조건 <laughs> 걸르긴 해야 될 거 아니야. A등급이 30명 이상 나오고 그러면 성적을 시험을 보는 의미가 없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공부를 열심히 한 아이들이 티가 날 수 있는 시험지를 범위에 상관없이 내실 거라고. 범위가 네 단원이든 다섯 단원이든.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 중3만 시험이 없는 줄 알고, 누구죠? 고등학교 1학년이 6월 1일 날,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이 이때 학교에서 시험을 봐요. 1일부터 3일까지. 그리고 기말고사는 7월 말이에요. 그럼 여기 딸랑 한 달밖에 없잖아, 공부할 시간이. 그치? 그러니까 사실은 겨울방학 때 공부한 내용이랑 이 코로나 때문에 쉬는 기간에 공부를 심도 있게 한 아이들이 기말고사도 잘 보게 되겠죠. 어쩔 수 없잖아. 한 달밖에 안 했으니까. 이때 한 달 동안에 3일날 시험이 끝났는데 7월 30일날 28일날 기말고사를 보면 배운 게 없죠. 근데 배운 게 내용이 아주 짧아도 과목이 여러 개잖아.
그럼 이걸 가지고 공부를 잘해서 성적을 내는 사람은 당연히 얘 앞에 기초가 튼튼해서 얘를 빨리빨리 이해할 수 있는 애들, 빨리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이 상황이 돼야지. 그건 누가 봐도 자명한 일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6월 1일 날부터니까는 5월 첫째 주나 5월 둘째 주부터 해서 내신 대비를 중간고사 1단원, 2단원, 3단원 이렇게를 중3은 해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중2도 확정이 돼서 중2는 1, 2단원인데 옛날에 탑 모의고사 봤잖아요. 1학년 때. 근데 그때는 선생님이 2번, 한 번 이거밖에 안 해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거의 4주에서 3주 가까이는 계속 이거 대비를 하는 거예요. 시험 대비를. 여러분 처음 보니까. 그치? 이래서 뭐 시중에 문제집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알찬, 올백, 백발백중, 내신 만점, 내신 적중, 예상, 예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공부를 하고 이제 이게 합쳐져 가지고 기말고사를 볼 때 이제 잘 할 수 있게 요렇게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어디서 나왔죠? 왜 나왔죠? 그래요. 자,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네. 그래가지고 중간고사를 안 봐도 우리는 기말고사 기간까지 한 달이 이제 여러분은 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중간고사를 학교에서는 안 보지만 학원에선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비를 하되 1학년 때처럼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최소 2주에서 길게는 3주 정도는 같이 뭐 주 3회 중에 한 번은 내신만 한다던가 아니면 매일 수업을 잘라가지고 단어 시험 대신에 내신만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반마다 특색에 맞춰서 결정을 하긴 해야 알겠죠? 지금이 4월 첫 번째 주 이제 1, 2, 3, 4는 빼고 6일부터니까 첫 주라고 치면 이제 다음 주까지는 결정을 해서 진도를 나가야 될 것 같다. 그랬다고요. 자, 그래서 현재 완료의 긍정문 알고 현재 완료의 부정문 의문문 알고 현재 완료 진행은 have been ing 과거 완료 이제 풀어볼까요? 여러분 숙제해왔으니까. 자, I have listened to this song before. 나는 전에 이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어. 그리고 혹시 수업 시간에 너무 빨라가지고 이해가 안 됐던 사람은 옛날에 그 영상 있잖아요. 유튜브에. 거기 가면 사실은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우리 한번 보자고. 그래서 다시 볼 수 있어요. 찾는 게 어려우면 선생님한테 링크 걸어달라고 하고. 자, 그래서 나는 들어왔다. 이 노래를 들어봤다. 이 노래를 전에. 그래서 과거의 특정 시점에 일어난 동작이나 상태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have pp 형태를 쓴다. 얘는 의미죠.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얘는 형태죠. has나 have 플러스 pp로 쓴다. 그 다음 편의상 용법은 경험, 완료, 계속, 결과 네 가지로 쓰고, 자, 용법에 자주 쓰이는 거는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이렇게 나타나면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우리가 외운 게 있는데. 그래서 경험에 자주 쓰이는 것은 never 해본 적 있다. Never 해본 적 없다. Once 한 번 해봤다. Twice 두 번 해봤다. 무슨 무슨 times 여러 번 해봤다. Before 전에 해봤다. Have been to 가본 적이 있다. 그 다음 how often 얼마나 자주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다. 이런 것도 이제 경험하면 되고. 다음 완료에 자주 쓰이는 것은 just already 있죠? Just 지금 막 도착했어. Already 벌써 도착했어. Yet. Yet은 뜻이 두 개예요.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Yet이 의문문에 쓰이면 너 벌써 도착했어? Yet이 부정문에 쓰이면 아직 도착 못했어. 이런 뜻이죠. Just, already, yet, now. 계속에 자주 쓰이는 거는 for, since 있죠? For 다음에는 숫자, 특정한 시간이 들어간 숫자. During 다음에는 처음과 끝이 존재하는 특정한 길이, 여름 방학, 겨울, 계절, 요일 이런 것들. 그 다음 since는 과거 시점, 어제 이후로 줄곧, 10살 때 이후로 줄곧, 1981년 이후로 줄곧, 2006년 이후로 줄곧 이럴 때 쓰는 거죠. 결과도 있어요. 그치? 결과도 외우기 아주 좋아. 결과에 자주 쓰이는 건 have stolen, 도둑 맞아서 없다. Have gone, 가버려서 없다. Has left, 놔두고 와서 모른다. Has taken, 가져가 버렸다. Has lost, 잃어버려서 없다. Has forgotten, 까먹어서 알지 못한다. Has broken, 부러져 버린 상태다. 기타 등등. 이렇게 결과적인 표현들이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나는 헤일리를 오랜 동안 알아오고 있다. 그래서 I have known Haley for a long time. 이렇게 하면 맞다. 다음 B. 너는 그 영화를 벌써 3번 봤어. 그래서 경민이 이거 필기는 다 안 해도 되는 거죠? 다 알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경민아 답은?
You have already watched the movie three
그렇지. 그래서 watch의 과거 분사는 watched 라고 발음하는 거죠. Three times. 많은 사람이 이 구역에서 길을 잃었다. 예은이, many people
Have lost
have lost their
way.
way in this area. 주어가 they가 된 거니까 소유격은 their로 하면 되겠죠. 비행기가 보스턴에서 벌써 이륙했다. 정규, the flight 응? Has already taken off.
From Boston. 헤이든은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베트남으로 가버렸다. 헤이든 지우 has gone to Vietnam to get a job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지난달 이후로 아무도 데일에게 연락을 받지 못했다. No one has heard from 달래 아니야 Dale since last month. 지난달 이후로. 자, 그럼 B는요. Already는 완료인데 three times는 경험인데. 선생님, 그럼 얘는 도대체 무슨 용법이에요? 얘는 경험에 가깝겠죠. 벌써 그 영화를 세 번이나 봤어. 많은 사람들이 지역에서 길을 잃었다. 밑줄 자 have lost니까 뭐예요? 예나? 그렇지. 결과예요. 자, 비행기가 벌써 이륙했다. 정규야, already니까 뭐예요? 완료죠. 경민아, Hayden has gone to Vietnam. 뭐예요?
결과.
그렇지. 결과죠. No one has heard from since 밑줄 쳐서 얘나? 그렇지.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 B. 내신 객출 1번에서 4번에 주어진 표현을 활용해서 에이든을 소개하는 글을 쓰되 현재 완료형으로 하래요. Aiden has lived in Brooklyn for 9 years. For 동그라미 쳐서 계속 브루클린에 9년 동안 살아오고 있다. 그는 has played in midfield. 미드필드에서 역할을 해오고 있다. 그 다음 3번 He has just 아닌데 이거 순서 상관없는 거죠. 순서 상관없는 거죠.
순서대로
순서대로 되는 거야?
아, 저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어디 순서대로 하라고? 그냥 1번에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맞춰서. 그치? 그러면 he has just come, came, come. 그래서 become captain. 주장이 되었다. Of his school soccer team. 학교 축구팀에. 자, 그래서 just가 있으니까 완료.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는 has scored, 득점을 해왔다. 39골을 since he joined the team. 팀에 합류한 이후로. Since가 있으니까 계속. 나는 생각한다. 그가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될 거라고.
넘어가서 현재 완료 부정문 의문문. Have you ever had a big fight with your friend? 너의 친구랑 큰 싸움을 가져본 적 있니? 그래서 현재 완료를 부정문은 has나 have pp 사이에 not이나 never를 넣고 의문문은 has나 have를 주어 앞으로 넣어서 대답은 have나 has로 물어봤으니까 주어에 알맞은 has나 have로 대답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는 제일 궁금한 거니까 제일 앞에다 넣어주고 의문사로 물어봤을 때는 yes나 no로 대답을 하지 않아야 되겠죠. 마지막 그룹이 아직 기차를 못 탔어. 그래서 the last group has